혹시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습니까? 천연 화장품의 고질적 문제인 변질과 유통기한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면서 왜 음식들 사진인가 싶으시겠죠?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바로 보존기간이 긴 발효식품이란 겁니다.
발효.
이 음식들의 원재료를 그냥 실온에 방치해둔다면 물론 보존기간은 길어야 며칠 정도겠죠. 하지만 발효 과정 때문에 이 음식들은 긴 시간 동안 안심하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길 수가 있게 된 겁니다. 그렇다면 피부가 먹는 음식이랄 수도 있는 화장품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고 근거 자료를 찾던 중에 생명공학연구소의 전현수 박사의 논문을 통해 제 생각이 맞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보존기간이 무려 이 년으로 늘어난 것이죠. 이상입니다.
수고했어. 전현수 연구원을 어떻게 설득했네. 그분 만나는 거 자체가 하늘의 별 따기라던데.
우리 유능한 비서께서 한 건 했잖냐?
저번처럼 말썽은 없는 거지? 전현수 연구원 지금 소속이
그럴 줄 알고 내가 미리 스카우트 했지, 우리 연구소로.
사장님도 아셔?
야, 내가 사장님 결재 없이 어떻게 움직이냐? 연봉이 얼만데. 나 사장님 방에 가 있을 테니까 이 회의 자료 싹 다 챙겨갖고 내 방에 갖다 놔. 보안 유지 철저히 해라. 아무도 보여주지 말고.
네.
아참, 미나는 아직이지? 걔 대형그룹 후계자랑 어울려 다닌대더라. 재계에서는 아주 화제던데 걔는 곧 결혼한다고. 너 이제 어떡하냐?